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 어, 정말 흥미로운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링컨 리더십 연구소 총재이신 손동원 박사님의 최근 논문인데요.
네, 그 링컨 센터 인류 미래 국제 세미나에서 발표하신 거죠?
맞습니다. 톨스토이의 문학 유산이 현대 그리고 미래 세대에 어떤 음, 정신적 도덕적 가치를 주는지 깊이 파고든 내용입니다. 손 박사님은 뭐랄까 사회학, 심리학, 인류학, 경영학 정말 다양한 분야를 융합해서 연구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렇죠. 인류 문명과 평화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시는 분인데 그분의 시각으로 톨스토이를 본다는 게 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손 박사님 분석을 보면 톨스토이는 단순한 소설가가 아니라 음, 시대를 초월해서 인간 존재의 근본 질문을 던진 사상가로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손 박사님이 제시하신 톨스토이 핵심 원칙들, 이걸 중심으로 그게 지금 특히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손 박사님 논문을 따라가 보죠. 첫 번째 핵심 원칙부터 볼까요? 역시 그 유명한 질문이죠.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
아, 네. 이반 일리치의 죽음 같은 작품에서 정말 집요하게 묻는 질문이죠.
그렇죠. 삶의 진실성, 그 의미를 찾게 만드는데 손 박사님은 이게 현대사회의 뭐랄까 도덕적 나침반이라고 보시는 거죠.
네, 맞아요. 속도랑 효율만 따지다 보면 방향을 잃기 쉬우니까요. 단순히 착하게 살자 이게 아니라 어, 진짜 가치 있는 삶이 뭐냐 이걸 계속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원칙은 뭔가요?
두 번째는 사랑만이 인간을 구원한다. 그 비폭력과 자비의 메시지입니다.
아, 톨스토이 사상이 간디나 마틴 루터 킹 주니어에게도 영향을 줬다고 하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손 박사님은 이 메시지가 그냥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미래 사회의 갈등 해결, 또 평화 구축에 정말 필수적인 거라고 강조하세요. 이게 뭐랄까 그냥 감정적인 사랑이라기보다는 그렇죠.
적극적인 실천.
비폭력 저항처럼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그런 자세. 손 박사님은 이게 기술 만능 시대에 우리가 놓치기 쉬운 아주 인간적인 해법이라고 지적하십니다.
그렇군요. 사랑과 자비가 사회로 확장되면 자연스럽게 약자에게 시선이 가겠네요. 이게 세 번째 원칙과 연결되나요?
네, 맞습니다. 문학이 고통받는 이들, 그러니까 약자의 편에 서야 한다는 것.
부활에서도 사회의 불의나 위선을 날카롭게 지적하잖아요.
그렇죠. 손 박사님은 톨스토이가 진짜 죄인이 누구냐 이런 질문을 통해서 그냥 피상적인 정의가 아니라 더 깊은 차원의 정의로운 공감, 이게 중요하다고 봤다고 해석하세요.
아, 단순한 동정이 아니라 구조적인 불의를 보고 함께 행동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연대까지 나아가는 거죠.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원칙은 뭔가요?
마지막은 단순하고 정직한 삶이 가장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톨스토이 본인의 삶도 그랬잖아요. 귀족인데 농부처럼 살려고 하고.
맞아요. 그 삶 자체가 메시지였죠.
손 박사님은 이걸 존재의 절제를 통한 참된 존재의 길, 이렇게 표현하시는데요. 여기서 절제는 그냥 물질적인 걸 아낀다는 뜻만은 아니에요. 논문을 보면 그 외적인 성공이나 남들 시선 같은 허상에서 벗어나는 거죠.
아, 내면의 진실성 같은 건가요?
네, 사랑하고 일하는 그 내면의 진실된 활동 자체에 삶의 중심을 두는 태도. 손 박사님은 이게 진짜 품격이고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자, 오늘 손동원 박사님 논문을 통해 톨스토이의 네 가지 핵심 원칙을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삶의 의미, 사랑, 공감, 그리고 단순하고 진실된 삶.
네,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겪는 문제들에 대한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자 어쩌면 해답의 실마리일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인공지능 시대라는 맥락에서 보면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손 박사님 분석처럼 기술이 점점 더 많은 걸 대체할수록 역설적으로 톨스토이가 강조했던 사랑, 자비, 공감, 윤리적 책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인간 고유의 가치가 더 중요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인공지능이 흉내낼 수 없는 우리를 인간답게 만드는 본질이니까요.
아, 기술이 발전할수록 오히려 더 인간다움을 고민해야 한다.
네, 손 박사님은 이게 미래 사회의 핵심 인간 역량이 될 거라고 예측하시는 거죠.
정말 중요한 지점이네요. 오늘 이 딥 다이브가 당신에게도 잠시 멈춰서 삶의 본질과 방향을 이렇게 성찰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손동원 박사님의 분석처럼 기술이 많은 것을 대신할 미래에 톨스토이가 말한 그 내면의 진실과 단순한 삶의 가치를 추구하는 것, 이게 어쩌면 인류가 나아가야 할 진정한 의미의 진보는 아닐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